여러분 안녕하세요. 거제도 부동산 맛집 거금 부동산 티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의 물건지입니다. 오늘의 매물은 둔덕면에 위치한 한옥 주택 매매입니다. 이 주택은 지금 현재 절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
Fly so high, I'm hypnotized. What's up is down, what's left is right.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. I can't see the end, but we'll see it through.
눈높이로 내려가 살펴볼게요. 주택의 입구입니다. 앞마당에는 멋진 정자가 자리하고 있네요. 실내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거실 공간입니다. 구조는 방 세 개 거실 주방 욕실로 구성되어 있어요. 첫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네요. 반대편으로 가볼까요? 주방입니다. 욕실입니다. 아주 깨끗하네요. 세 번째 방입니다. 이 방이 제일 큰 방입니다. 넓은 들판이 너무 아름다워요.
주택 뒤로는 외부 화장실과 보조 주방 텃밭이 있어요. 외부 화장실입니다. 외부 보조 주방입니다. 그럼 텃밭으로 가볼까요? 텃밭입니다. 채소를 자급자족하기에는 충분해 보이네요. 하늘에서 본 대지입니다. 자세한 건 경계 측량으로 확인 부탁드립니다. 소재는 거제시 둔덕면 산방리입니다. 지목은 대지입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대지의 면적은 오백팔십오 제곱미터로 백칠십육 점 구육 평입니다. 건축 면적은 구십사 점 팔육 제곱미터로 이십팔 점 육구 평입니다. 연면적은 구십사 점 팔육 제곱미터로 이십팔 점 육구 평입니다. 도로는 약 삼 미터의 국유지를 접하고 있습니다. 방향은 거실 기준 남서향입니다. 사용 승인 일자는 이천십일 년 십일월 십일입니다. 구조는 지상 일 층 일반 목구조입니다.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. 이 주택의 매매가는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. 이상 거제시 둔덕면에 위치한 한옥 주택 매매 영상이었습니다. 이 주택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거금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